첫번째 문제. 오늘자 신문은 선생님 지면에서는 높이가 육백 미터가 넘는 메가톨 건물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메가톨 건물은 건축 난이도가 높아 전 세계에 단 세 개뿐이라고 하는데요. 다음 보기 중 메가톨 건물이 아닌 것은? 일 번 사우디아라비아 아브라즈 알 바이트, 이 번 아랍에미리트 부르즈 할리파, 삼 번 중국 상하이 타워, 사 번 대한민국 롯데월드 타워. 현대자동차 그룹이 서울 강남에 백오 층 규모의 초고층 건물을 계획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현재는 높이를 낮추는 형태로 건축 계획을 변경했다고 전해지는데요. 만약 처음 계획대로 완성되었다면 높이 오백육십구 미터에 달해 롯데월드 타워를 제치고 국내 최고층 건물이 되었을 겁니다. 초고층 건물에도 등급이 있는데요. 세계 초고층 빌딩 협회는 삼백 미터 이상을 supertall, 육백 미터 이상은 megatall로 부릅니다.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오 년 supertall 건물 오십 개가 새로 생겼고 이천십육 년 뉴욕에 들어선 사백삼십이 파크 애비뉴는 백 번째 supertall 건물이 되었습니다. 현재 전 세계에는 백칠십삼 개의 supertall이 존재합니다. Supertall 건물은 우리나라에도 다섯 개가 있고 megatall은 지구상에 단 세 개만 있다고 합니다. 초고층 건물은 건축 설계와 공학기술의 합작품입니다. 안정성과 함께 건물의 미적 기능까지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수많은 기술이 동원되는데요. 초고층 건물이 중심을 잡기 위해서는 엄청난 압력을 견뎌야 합니다. 건물과 지면이 정확하게 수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건물에 측정기를 설치하고 인공위성으로 수직 각도를 측정합니다. 또 건물을 짓기 위해 필요한 콘크리트는 물처럼 흐를 정도로 점도를 낮춘 다음에 수송관을 이용해 건물 최상부로 쏘아 올려서 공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문제. 오늘자 오피니언면 주경철의 히스토리아 노바에서는 이 동물을 소개했습니다. 이 동물은 고대 그리스에서는 제우스의 신의 화신으로 추앙받기도 하고 힌두 문화권에서는 식용이 금지될 만큼 신성한 취급을 당했습니다. 최근에는 이 동물의 대량 사육으로 환경오염이 야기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동물은 일 번 소, 이 번 알바트로스, 삼 번 사자, 사 번 악어. 가축의 대량 사육은 지구환경 악화라는 새로운 문제도 일으키고 있다고 합니다. 동물들이 메탄과 아산화질소 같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기 때문인데요. 메탄 분자는 한 세기 동안 이산화탄소보다 스물여덟 배, 아산화질소는 무려 이백육십오 배 더 심한 온난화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매년 동물 사육에서 배출되는 메탄과 아산화질소는 칠십 톤의 이산화탄소에 해당합니다.
이 동물이 메탄을 많이 배출하는 이유는 독특한 소화기관 때문입니다. 인간은 위가 하나지만 이 동물은 뱃속에 위를 네 개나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강력한 소화기관을 가진 덕분에 사람은 먹지 못하는 풀을 소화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동물이 뜯어먹은 풀은 일단 반추위에 저장했다가 다시 입으로 가져와 씹으면서 소화효소와 섞은 뒤 세 번째와 네 번째 위로 넘긴다고 합니다. 이때 위 속의 박테리아가 장내 발효라고 불리는 과정을 통해 음식을 분해하고 발효시키는데 여기에서 메탄이 발생합니다. 이 메탄가스는 트림이나 방귀의 형태로 체외 배출됩니다. 십억 마리의 소들이 내뿜는 트림과 방귀 속 메탄은 지구 환경을 심각하게 위협한다고 합니다. 일부 국가에서는 이에 대한 해결 방안 중 하나로 방귀세를 만들려고 했지만 반대에 부딪혀 아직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세 번째 문제. 오늘자 리빙포인트 코너에서는 극세사 이불을 깨끗하게 관리하는 법을 소개했습니다. 다음 중 적절한 방법은? 일 번 뜨거운 물에 삶는다. 이 번 소독용 알코올을 뿌리고 고무장갑으로 쓸어내린다. 삼 번 가루 세제를 많이 써서 빨래한다. 사 번 표백제와 섬유유연제를 많이 쓴다. 마지막 문제. 각 가로줄과 세로줄에 일에서 육까지의 숫자를 한 번만 사용해 빈칸을 채워보세요. A와 B, C의 합은 무엇일까요? 일 번 팔, 이 번 구, 삼 번 십, 사 번 십일.